말아봐.
이제 오늘 안탈리아 3일째인데 이 안탈리아에서 꼭 가야 되는 폭포가 하나 있다고 그러네요. 두든 Waterfall이라고 한 차 타고 한 3, 40분 가는 것 같아요. 너도 버스 기다리고 있니?
뭐야, 웬일로 제 시간? 크레딧 카드는 돼요. 한 사람에 18리라.
근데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게 여기 너무 아파트야.
일로 가는 거야?
주민들 걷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길 같은데 나는 완전 자연을 예상하고 왔는데 너무 도심이네.
이게 뭐야? 되게 빨라, 물.
그러니까 이 폭포가 계곡같이 해가지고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거야. 엄청 길대. 뭐 더운 날씨인데 뭐 시원하게 걷고 있네요. 그냥 아파트촌 안에 있는 공원 걸어다니고 있는 느낌? 이게 두덴 파크라고 그냥 이 공원을 만들어 놨네.
이런 거는 또 사람 많을 땐 좋을 것 같은데 여름에 여기서 차 마시고. 오, 물결 엄청 빨라.
물살이 그렇게 좀 세다?
폭포로 떨어지겠어.
물살이 점점 더 빨라지는 느낌? 아, 여기 또 관문이네. 통행료 지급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 자, 폭포 근처로 오니까 카페 같은 게 또 있네.
여기 커피 보면 백숙이다. 시원하게 앉아서 수박도 까먹고. Hello. 우와, 이거 뭐야?
지금 여기로 물이 떨어지는 거지. 얼마나 세게 떨어지는지 보고 싶다.
진짜 바다로 저렇게 높은 데서 뚝 떨어지는 폭포는 처음이다. 저 물살이 막 밀려온다. 아까는 저 정도는 아니었는데.
진짜 내려가기 전은 진짜 잔잔하다.
좀 겁나는데? 이러고 있다가. 와, 무시무시하다.
어?
낚시하고 있어, 누가. 미쳤어, 저 아저씨.
와, 대단하네.
멋있다.
월척은 기대하기 힘들 것 같은데?
저 래프팅을 저 근처까지 하는 건가 봐, 아까.
아, 재밌겠다. 네, 들어가는데?
어디까지 가? 우와.
<laughs> 시원하겠다.
와, 재밌겠다.
아, 진짜 시원하다.
여기 되게 좋아, 놀러 오기.
진짜 지금 대낮인데 안탈리아는 거리가 좀 휑하네요. 이게 말로만 듣던 경제가 안 좋다는 게 이런 건가? 이스탄불이랑 비교하면 너무 한적해가지고 좀 어색해요. 지금 뭐 우리 폭포 갔다가 잠깐 커피 마시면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그냥 나온 김에 이발이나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중입니다. 지금 여기가 올드 바자르 근처거든요. 이발소가 보이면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여자 미장원인가? 뭐 도코도 머리 자른다고 하는데 여기 알려줘야겠다. 이스탄불에서는 저 200에 깎았는데 여기는 300이 기본이네요. 아, 여기로 왔습니다. 그래도 뭐 자르는 게 중요하니까 뭐 리뷰도 뭐 나쁘지 않고.
Lazım bize. Ben soyacağım. Abimle yiyeceğiz. Buralarda daha rahat olur.
Ha, buralarda ha.
Araştırmada mı? Araştırmada.
Onu
Sen bana bakamazsın diyor. Yapar. Abi inşaat Allah'ın izniyle bir aya bitecek.
Ha. Evet, ne safhadasınız şu anda?
Ebatlar Fayanslar yapıldı. Dış kapılar, iç kapılar.
Evet.
Halit. Daha ucuz olur. İlk önce İsa yaparız.
Başladı.
Bacana.
Bacana.
Gel abi. Buyur abi.
Ya bu hafta bakmadım da geçen hafta o Ali bir tane çocuk çocuğun kırdığı şey vardı.
Bir edelim. Pazarda.
Maç dağıldıktan sonra şey yapıyorum ki.
İyi kesinlik soruları vekiller aldı.
Hatay.
Abi su müdürüm siz mi?
Teşekkür ederim. Bunu ben içtim.
Tamam.
Hatay Atakan, Hatay
Şeker.
No sugar.
Yok, şeker istemiyorum.
yetti o zaman.
Daha belli olmaz.
Soğanlar çok az.
Hesap.
Thank you. Yeah.
Ya benim yaptığım senin gibi kapkara kalmam lazım.
YouTube, YouTuber.
Şuna bak, şey işiyle de uğraşıyor. Bak ya.
아, 좀 비싸게 자른 것 같긴 한데 너무 잘해줘가지고 세수도 시켜주고 아주 세심하게 머리 잘 자르고 나왔습니다. 티도 주고 서비스가 아주 좋네요, 저기. 너무 오래 기다렸지?
깎았어? 어, 잘 깎았네. 응. 깔끔해, 그래도.
지금 여기서 머리를 깎고 있는 도코.
Düz şu anda gösterdi, düz de.
어때? 왜 일어선 거지?
모르겠어, 나도 너무 당황스러워. 아니, 나 <laughs> 왜 칼 단발을 머리에서 김이 날 정도로 피더라고. 그리고 아, 이거 완전 그거잖아. 최양락 머리잖아. 아, 몰라, 진짜 짜증나. 근데 내가 소통이 안 될 걸 알아서 그림이랑 사진을 그려갔다고. 근데 왜 내 머리를 다 피고 이렇게 잘랐는지 내가 이해가 안 가서. 아, 됐어. 말해 뭐해.
돌아봐. 찰랑찰랑하네.
It's not supposed to 찰랑찰랑. 난 파마머리라고. 이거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최양락 머리라고.
아니. <laughs> 그래, 뭐 외국에서 자르면 이렇게 돼. 우리 도코가 지금 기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저 기분 전환도 할 겸 해서 놀이동산을 가고 있습니다. <laughs> 가서 범퍼카 좀 신나게 태워주려고요. 뭐 구경도 할 겸 거기 막 밤 늦게까지 한대요.
심지어 낮에는 안 열더라고. <laughs> 약간 좀 뭘 기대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기분이 더 안 좋아서 오진 않겠지, 그치? 왜 안 오냐? 뭐야 이거? <laughs> 뽑히겠는데?
뭐, 조심. 아, 까맣다, 오빠. 탔다.
나 오늘 그 머리 자르러 갔는데 나 파키스탄 이러는 거야.
<laughs> 오빠 먹어?
<laughs> 아니, 너 코리아라니까. 아, 코리아 막 그러면서.
아, 근데 오빠 지금 탄 피부색이 코리안 피부색은 한참 지났어.
자, 저희는 Aktur Park를 도착했는데요. 이렇게 삭막해 여기. 뭐 사람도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고.
약간 망한 카지노 같지 않아? <laughs>
뭐 놀이동산 뭐 느낌은 나긴 한다.
신나는데?
일단 한번 들어가자. 내가 알기로는 여기 입장이 공짜거든.
카드에 충전을 하는 거래. 그럼 사고 싶은 거 몇 개를 찜해놓으면 되겠다.
이건 양탄자 같은 거네.
블랙 앵걸.
<laughs> 아무도 없어.
몰라.
근데 저거 앉아가지고도 담배를 피고 있네.
와, 대단하다.
네.
어.
퍼펙트.
얘네 할 때 가자. 같이 가자.
들어가자.
너무 빨리 끝났다. 아, 재밌네.
완전 재밌어.
스트레스 좀 풀린다.
완전 오랜만에.
아, 재밌네, 오랜만에. 보면 못 타. 빨리.
나 못해.
아, 이거 타자고. 보면 막 그냥 가.
기다릴게.
Let's go. 얘도 타잖아. 아. 오. 와. 저 꽉 꼈어, 완전 지금. 와. 와. 재밌지? 이거 귀신의 집 같은데 이거 안 무섭겠어? 아, 나 귀신은 싫은데. <laughs> Very, very scary. 아, 무섭대.
이게 왜? 나 하나도 안 무서워 보이는데?
15. Okay, bye. Bye. 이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지?
이거 왜 안 닫아줘?
아, 좀 나 이거 무서운 거 싫은데. 아, 왜 막 만지고 그러는 거 아니죠? 아,
아, 이런 스타일이야?
아, 오, 별거 아니네.
아, 이거 약간 애기용이네.
완전 초딩들이나 무서워하겠는데.
그거 유령의 집이네.
근데 좀 쫄았잖아, 처음에는. 너무 너무 유아적이네.
난 몰랐어, 이렇게.
Hey guys.
I have a question.
아, 엘립이에요? 한국말 잘하네요. 저는 마르코입니다. 반갑습니다.
I watch your videos.
You're welcome.
Hi.
다 핸드볼 팀이래.
다 핸드볼 팀이야. You guys play handball? That's cool. 나는 지금 나가지도 못하고 있어.
Okay, see you later.
Okay. See you. Thanks, guys. 왜 구독했어?
보겠대.
어떻게 니보다 다 크냐?
아, 당연하지. 쟤네는 운동하는 애들인데. 너무 무서워서 마르코만 보냈어요. 어떻겠다, 저거. 오. Oh my God.
아,
아, 잘 놀았다.
진짜 몇 년 만이냐 이렇게 놀이공원 와가지고 노는 거. 한 2만 원 내고 그냥 논 거 아니야.
<laughs> 나는 그냥 요 정도면 너무 잘 놀았어.
충분히 잘 놀았어.
아, 잘 놀았으니까 우리 맛있는 거 야식 먹자.
잘 놀았다.
지금 밤 9시인가?
자, 이제는 저희 밥 먹으러 갑니다. 진짜 며칠부터 도코가 노래를 불렀던 그 코코레치.
코코레치는 양의 내장입니다. 그래서 그냥 도네르 양고기 이렇게 쌓아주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죠. 항상 사람 많고 항상 코코레치가 신선하게 굽고 있어서 여기서 먹고 싶어. 샌드위치랑
맛있는데 여기?
양 내장 간이 잘 됐다.
나도 여기 괜찮다 이거.
이게 280리라야. 싸지 않은 음식인데 맛있어.
아니, 양도 많이 주는데?
이 정도면 내장 양 많아. 나는 내장이 너무 좋아.
잘하네 이제.
이제 잘한다. 이거야말로 집에 돌아가면 절대 못 먹어, 이런 거.
잘 나왔어?
근데 여기는 서비스 차지가 있네. 50리라? 한 2불?
아, 아저씨한테 고맙다고 해.
Delicious.
Very good, very good.
Tomorrow. 난 어른이니까 막 뺏고 그런 거 안 하지 않아.
그래? 너 어른같이 안 보는 것 같은데?
Yakala kız. Hadi kız.
Ay ay ay. Kokoreç ice cream. Yes. Okay. Hadi bakalım. Let's go, let's go. Vay Allah Allah. Allah Allah. Come here, please. Come here. Yes, please down prova. Okay. Hello. Hello. Hi, tamam. Vay maşallah. Ay ay ay. Okay, of course. Ya. Hoppa. Aman please. Thank you.
맛있어? 아이스크림?
아니, 맛을 떠나서 진짜 비싸.
어,
약간 당한 것 같아.
완전 당했어.
원래 이렇게 비싼 거지 않잖아.
그러니까 얼마인지 딱 물어봐야 돼.
아니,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하고 계속 그거를 이거 200리라야.
어.
너무 비싼 거야 이거.
<laughs>
근데 이미 모를 수가 없어.
음.
와, 200리라 너무해.
맛있게 먹어.
아, 와, 완전 당했어.
어, 진짜, 진짜 완전 이건 아이스크림 사기야.
괜히 터키 아이스크림이 아니구나.
완전 사람 손을 빼놓고 막 비디오 찍고 하니까 막 그러고 200리라 내라고 이제 카드로 그러네.
약간 액티비티 값이야. 아니야?